아무튼 오늘 게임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거위가 그 뭐 훔치는 그거 있잖아요? 그 게임 하기로 했거든요? 하나 빡중한다고? 빡중할 게임이야 이거? 아, 안돼! 길 막혔어! 아!
갑자기 거위 한 마리가 들어왔.
아! 아! 자, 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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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아. 자, 오늘 해볼 게임, 그, 여러분들이 모두 알고 계시는 그 거위가 뭐 훔치고 그 막, 아, 그 게임. 제가 이 게임을 하는 모든 방송을 보지 않았어요. 이 게임을 제가 하려고. 근데 제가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결국 이제 와서 게임을 시작하네요. 자, save one에서 시작해볼게요. 어? 아, 나 여기 있구나. 어, 귀여워. 뭐야? 오, 귀여워. 이렇게 누르면 이동. 두 번 누르면 달리기. 자, 누르면 엉덩이 존나 귀엽네. 자, 아, 오, 이렇게 소리를 올릴 수도 있고. 이거를, 아, 이렇게. 아, 존나 귀엽다. 탭? 아, 그러네. 어, 뭐야, 할 일이 있네. 정원에 들어가기, 정원사 옷 적시기, 피크닉하기. 다 왔어, 다 왔어. 어, 일단은 이거부터 구해놓자. 좋아요. 자, 그리고 바구니랑 샌드위치 사과놨으니까 정원사에 들어갑시다. 음. 어? 안녕하세요. 정원사 옷을 적셔야 되네. 열쇠도 훔쳐야 되고. 방금 뽑아가지고 여기다 놔. 지금이야! 달려! 예! 개빡침, 개빡침. 빽빽빽! 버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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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남! 아저씨가 바쁠 때쯤. 아저씨! 쉬, 너 기다려. 너 내가 복수할 거야. 알아? 에라이, 이제 잼을 내려놓겠지? <laughs> 기분이 좋아. 좋아요. 잼 구했고. 아저씨 대머리래요! 아, 안 돼요! 아! 제발! 아, 제발. 제가 그 열쇠, 그 열쇠만큼! 안 돼요! 열쇠만큼! 딸기잼! 아, 안 돼! 모든 걸 잃었다. 나 결심했다. 그의 모든 걸 빼앗기로. 이 정도로 더 나왔으면 솔직히. 어, 됐다. 거봐. 나이스. 아! <laughs> 아저씨! 아저씨, 이리 와봐요! <laughs> 예! 이거구나! <laughs> 아이고, 재밌노. 아유, 소 맛있겠다. 다음은? 아, 끝났네. 아저씨, 수고하셨어요. 저 갑니다. 아저씨, 망치 가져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아저씨 졸라 쫄래 따라오네. 안 나, 안 나. 소년을 전화박스에 가두기. 와, 소년을 전화박스에 가두기? 안녕. 자, 따라해봐. 개새끼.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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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따 새끼야! 전화부스 들어가! 야, 나 여기 있어! 빨리! 빨리!
감블러 그만 괴롭혀.
전화부스가 어디 있을까? 아, 여기구나. 아, 근데 여기 문부터 열어야 되네. 야, 개새끼야! 꺼져! 꺼져! 문 열렸다. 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은 fidget spinner를 돌리면서 감블러 괴롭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얘한테 이 안경 줍시다. 오케이. 나이스! 야, 멋있는데? 좀 멋있는데? 멋쟁인데? 아줌마, 여기. 선물. 야, 친구야! 너 안경 사서 빨리 비행기 장난감 갖다 사. 여기. 신발끈 묶고 비행기 사고. 자기 거래. 어, 어머! 와, 아줌마 완전 나쁜 사람이네. 어머, 어머, 돈 내래. 야, 달려! 안녕하세요. 인사하러 들어왔어요. 이런 느낌. 어, 안 깨졌다. 왜 안 깨지지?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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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렇게 쳐다보시냐고요? 불안정. 아, 그냥 한번 잠깐 만져봤어요. 그냥 보라색 좋아해서 그래요. 에헤. 그냥. 야!
솔직히.
아저씨한테 선물해줘야겠다. 일단 숨겨두자. 여기다가. 뭐요? 뭐요? 어쩔 건데요? 거위인데요? 장식을 깨게 하는 건 이렇게 가는 거구나. 미안합니다. 묶어봐. 묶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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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동물학대를 신고 나가고 싶어! 밭. 도망가! 도망가! 이야! <laughs> 으, 뿌뿌뿌뿌뿌. 아, 아. 어, 던져주는 거 봐. 씨발, 넌 뒤졌다. 넌, 넌 내가 슬리퍼. 신문 볼 때를 노리자. 곧 보실 거야, 분명. <laughs> 반대쪽도 가능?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됐어. 양말 갖고. 아, 제발요, 제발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제발요! 이러실 수 없어요! 어떻게 가져온 건데, 내가. 안 되겠다. 꼼수를 부렸더니 안 되겠어. 아저씨도 이건 좋아하실 거야. 지금이야! 보라색! 됐어. 설마. 아, 거위 리본? 음, 아야, 아야. 야, 걸렸어! 짠! 거위 동상, 아! 그 친구는 그만 잊으세요! 제가 더 잘, 잘해드릴게요, 행복하게! 제발! 그 친구 좀 잊으세요! 내가 잘해줄게요! 이 새끼보다 내가 못한 게 뭐야! 짠! 아! <laughs> 기분 좋으니까 조기 좋지 못 같아! <laughs> 어, 뭐 적으셨는데? 아, 거위. 아, 거위. 아이고, 이제 절로 나갈 수 있겠다. 안녕히 계세요, 아주머니! 어머, 이게 뭔 소리야? 세상에. 어잉, 택배잖아? 역시 택배는 강가에 버려야지. 음, 나이트. 저기 문 열어서 막 뒤에 들어가는. 안녕하세요! 아, 왜요? 왜 쳐다보시냐고요? 아, 아, 죄송합니다. 오, 그냥 바로 싫어하는 거 봐. 왜요? 뭘 쳐다보시냐고요? 아, 이렇게 들어가는 거구나? 아, 들어가라고 신호를 주네. 그 천천히 내려주세요. 천천히. 아하, 세게도 내려놓으시네. 안녕하세요. 앙! <laughs> 신났네. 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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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렇게 꽃 받는 여자예요. 덩치의 머리에 양동이를 씌우기. 그러니까 이 아저씨, 이 아저씨예요. 이 아저씨인데, 아, 유도하는 방법은 토마토밖에 없나? 좋아. 헨젤과 그레텔처럼. 됐어. 그리고 여기서 빡, 빡. 그렇지. 간다. 아, 재밌네.
아! 으아! 어, 뭐야! 야, 이거 한두 번이 안 했잖아! 야, 진짜 이거.
마을 사람들 겁나 착하네. 나 같으면 저 거위 잡아다 바로 그냥 오븐에.
아, <laughs> 솔직히 좀 열받았을만해. 삽으로 안 맞은 것만 해도. 정말 이분들은 천사야, 뭐야?